네, 안녕하십니까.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입니다. 완연한 봄입니다. 날씨가 이제 뭐 여름에 벌써 가까워진 게 아닌가 싶을 만큼 좀 더워지고 있는데 옷이 얇아지고 있습니다. 걱정이 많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laughs> 요가나 필라테스 같은 운동을 해볼까 하는데요.
아, 네.
뭐 어떤 운동이 맞을지 좀 알아보고 있는 중이에요. 현우 씨는요?
그렇군요. 예. 저는 사실 지난주부터 운동을 일주일 했거든요. 근데 너무 힘들어요.
네. 아,
어, 그래서 이렇게 몸짱 되는 게 힘들구나. 그런 거 좋아하시죠?
네. <laughs> 뭐 저뿐만 아니라 뭐 많은 여자분들이 뭐 싫어하진 않을 거예요.
<laughs> 예. 그쵸, 맞아요.
<laughs> 네, 여자도 요즘에는 마른 것보다는 좀 근육이 있고 탄력 있는 몸매를 선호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남녀노소 뭐 불문하고 이렇게 몸 좋으신 분들 보면 좋은 인상을 일단 주고 그다음에 그만큼 운동은 정직하게 나타나는 거니까 노력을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자, 몸짱하면 항상 빠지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보디빌딩인데요. 오늘 김지영 리포터가 이 소식 준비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언제나 식을 줄 모르는 몸짱 열풍, 그 중심에 서 있는 것이 바로 보디빌딩인데요. 얼마 전 창원에서는 미스터 앤 미즈 창원 선발대회가 열렸다고 합니다. 열기 가득했던 그 현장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몸짱의 시대는 영원하리. 시대가 지나도 아름다운 몸에 대한 동경은 끝이 없다.
축제 같은 분위기라서 예, 너무 또 좋고 당연히 일 등이죠. 화이팅!
신체의 강인함을 극한까지 끌어올린 이들, 바로 보디빌더. 잘 짜인 근육을 위한 피나는 노력부터 화려한 보디빌딩 대회 현장까지
아, 오늘 몸 좋은 사람들 보니까 눈이 호강하네요.
그 폭발적인 뜨거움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몸짱 스타가 있다는 창원의 한 시골 마을. 얼핏 보기에도 범상치 않은 외모의 소유자가 눈에 확 들어옵니다.
어, 이 동네는 뭐 몸 좋은 사람 나밖에 없는데.
웬만한 이십 대는 저리 가라. 탄탄하게 꽉 짜여진 근육을 자랑하는 몸매. 이분이 바로 몸짱 할아버지 김창도 어르신입니다.
아, 야, 몸매가 <laughs> 보통이 아닙니다.
네, 최훈 아나운서보다 좋아 보이네요.
어, 힘줄 좀 보세요. <laughs>
올해 나이는 칠십둘인데 그 뭐 나이 치고 뭐 몸이 좋아 보여요.
진짜 좋으신데요?
어.
네, 이 마을 최고의 몸짱 스타로 소문난 그는 아내와 함께 오순도순 농사도 짓고 소도 키우며 생활하는 중인데요. 아내에게 있어서는 늘 슈퍼맨 같은 존재라고 합니다.
아이고 여보, 아이고 이거 무거워서 오늘 내 이거 못 들고 가겠는데 당신 좀 도와주면 안 되겠습니까?
아내의 도움 요청을 받고 한 걸음에 달려온 남편. 무거운 사료 포대도 깃털처럼 가볍게 훅 들어서 옮깁니다.
야, 아내분한테 사랑 많이 받으시겠어요.
얼마나 좋으실까요?
아이고 이 힘이 좋은 길에 막 신랑 덕에 내가 영 이래 그 하네. 신랑이 좋기는 좋다. 이제 늦게 운동하고부터는 너무 좋습니다. 아이고 이래 늦복이 있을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laughs>
네, 그도 처음부터 몸짱은 아니었다고 하는데요. 위암으로 인해 위의 사분의 삼을 잘라내기도 하고 수차례의 수술과 고비가 찾아왔지만 운동을 통해 극복했다고 합니다.
이야기가 꼭 우리는 옮기고 그래 이야기를 하면 되고. 운동을 하다 보니 몸이 좋아져갖고 우리 보디빌딩 대회 나와가지고 하나씩 둘씩 이래 수상을 해가지고 이래 많이 따놨는데 내일도 대회 또 참가할 기라.
아,
아이고 우리 공주 온나.
보디빌딩 대회를 하루 앞두고 반가운 손님들이 찾아왔는데요. 바로 아들과 눈에 넣어도 안 아플 깜찍한 손녀들입니다.
보디빌딩 대회가 있다고 저희가 얘기를 듣고 그래도 응원차 저희 애들하고 같이 응원하러 왔습니다.
어느새 식사 시간이 되고 그의 식단은 언제나 닭가슴살, 콩, 채소 등으로 이루어진 저염식으로 차려지는데요. 이렇게 반찬이 다르기 때문에 가족들과 한 상을 쓰지도 못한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아니, 저렇게까지 저염식 식단을 유지하셔야 되는 겁니까?
너무 힘들 것 같은데요.
혼자 드세요.
상을 따로 차리는 것 자체가 사실 좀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그 아버지께서 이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지금 하고 계시는 게 또 운동이기 때문에 운동에 또 맞추는 맞춤 식단을 드시지 않으시면 실질적으로 그 운동의 효과성이 별로 없다고 또 말씀하시더라고요. 뭐 지금은 뭐 다소 뭐 이렇게 불편하거나 어색하거나 이런 상황들은 없는 것 같아요.
그가 운동을 시작한 지는 어언 십 년. 빈틈없는 그의 근육이 그간의 세월을 증명하는데요. 체육관이 아닌 집에 있을 때조차도 이렇게 운동을 게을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야, 저 나이에 저게 가능합니까? 대단합니다.
할아버지가 엄청나다. 대학교 좀 졸업할 때 이때쯤부터 운동을 이렇게 헬스를 시작하셔가지고 이렇게 근육을, 예, 근육도 계속 생기고 이런 생활의 활기를 또 찾으시는 모습 보니까 역시 운동이 이 삶의 활력소가 돼서 저렇게 건강한 삶을 또 유지하고 계시다는 게 정말 저는 아버지이시긴 하지만 존경스럽기도 합니다.
운동을 계속하면서 잃었던 건강을 되찾은 것은 물론 온 가족의 웃음도 많아졌다고 하는데요. 이제 그에게 있어서 운동은 삶의 이유이자 행복이라고 합니다.
보는 저까지 훈훈해집니다.
아, 예.
운동하시길 정말 잘하셨네요.
아, 근육 보세요.
우리 할아버지 제일 멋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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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대회가 벌써 창원에서 개최한 지가 이십일 회째나 되는데 선수가 너무 많이 와서 그 제가 역량과 있는 걸 다 보여주기는 주는데 어, 순위 결정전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최선을 다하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드디어 보디빌딩 대회 당일, 창원에서 미스터 앤 미즈 창원 선발대회가 열렸습니다. 강인한 육체미를 겨루는 이번 대회, 대회장의 열기가 벌써부터 뜨겁습니다.
인간의 아름다운 육체미를 보여줘가지고 이 경기를 하는 경기다 보니까 그 시민들에게 우리 보디빌딩 협회를 더욱더 널리 알리고 또 건강한 모습을 시민들에게 전파하고자 야외에서 이렇게 무대를 개최합니다.
경기에 들어가기 앞서 첫 번째 관문, 바로 계측인데요.
자, 열 시 반에 개척을 하니까 선수들 전부 일로 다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대회 참가자들의 키와 몸무게를 정확하게 측정하는 겁니다. 선수들에게는 이때가 가장 긴장되고 떨리는 순간이라고 하네요.
이 순간만큼은 뭐 즐기고 또 끝나면 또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으니까는 뭐 즐겁습니다. 힘들어도.
어, 계속 지금까지 굶다가 이제 뭐 먹으러 가려고 해야지 일 끝나가지고.
계체량을 통과하기 위해 물 한 모금 못 마셨다는 선수들. 계측이 끝나자마자 비로소 꿀맛 같은 식사를 합니다.
물도 천천히 먹고 마시고 이렇게 한다.
밥에 대한 소중함을 느꼈어요, 이제. 그러니까 밥에 김치 하나만 있어도 진짜 한 세 공기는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진짜 좀 많이 힘들었고, 결과에 어쨌든 뭐 그냥 준비한 거니까 열심히 해가지고 뭐 좋은 결과가 있든 있으면 좋고 없어도 그냥 제가 뭐 한번 도전한 거니까 후회 없이 잘 하고 그냥 갔으면 좋겠습니다.
대회에서 입상하고 뭐 상을 받는 거 그것보다도 더 정말 자기 관리를 너무 잘 했다는 그것만으로도 진짜 큰 박수를 보내고 싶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경기가 시작되기 전 근육을 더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컬러 크림을 발라주는데요. 이렇게 해서 강인한 구릿빛 몸매가 완성됩니다. 이제 대회 출격 준비 완료!
매년 시합 뛰지만 결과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그냥 경험인 거죠. 어, 경험으로서 준비하고 준비하는 동안 이제 느끼는 과정을 조금 많이 신경을 쓰는 편이라고.
축제 같은 분위기라서 예, 너무 또 좋고 규모도 조금씩 계속 커지는 것 같아가지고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어떻게 몇 등 자신 있으세요? 당연히 일 등이죠. 화이팅!
경기장을 찾은 김창도 어르신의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요. 패션부터 이미 예사롭지 않습니다.
그러네요.
오늘 선수가 너무 많아 조금 긴장되네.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누가 나의 열정을 막으랴. 노익장을 과시하는 칠십이 세 몸짱 할아버지. 그도 진지한 모습으로 대회를 준비하는데요. 하지만 긴장도 한순간 아들과 손녀들의 응원에 힘을 얻습니다.
대회에 나와서 자신을 또 과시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은 제가 볼 때는 뭐 이 연세가 드셨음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이런 활동을 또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식된 도리로서 <laughs> 응원하고 싶습니다.
이날 대회장은 수많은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졌는데요. 온통 활기와 기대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몸을 만들면 건강에도 좋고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관심만 가졌지 한번 그냥 구경을 하고 싶어서 왔어요.
가장 운동의 기초는 보디빌딩 뭐 이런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희들 관심 가지고 구경 왔습니다.
흥을 돋우는 축하 공연도 빠뜨릴 수 없는데요. 해군 특수전전단 유디티실의 무사트 무술 시범이 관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아, 뭐 축하 공연부터 대단하네요.
박수가 절로 나옵니다. <laughs>
아, 절도 있고 진짜 멋있었어요. 너무 멋있어요. 저희도 유디티 가고 싶습니다.
본격적인 미스터 앤 미즈 창원 선발 대회가 시작되고 탄탄하면서도 아름다운 근육을 갖춘 여성 참가자들이 등장했는데요. 남성 참가자들과는 또 다른 매력으로 관객들을 압도하는 모습이네요.
아, 정말 여자가 봐도 정말 부러운 몸매들이네요.
네, 부러워요.
보니까 너무 이쁘고 정말 아름답다는 표현이 절로 나오고요. 음, 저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저런 몸매가 부럽습니다. 멋있습니다.
여자 몸매가 이렇게 멋일 줄 몰랐는데 대단하다 생각 드네요.
이어지는 남성 중년 참가자들의 경기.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정해진, 정해진 규정 포즈를 취하면서 근육을 한껏 뽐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몸짱 할아버지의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요. 무대에서 보니까 훨씬 더 멋있어 보이죠.
아, 저 아까 그 컬러 크림이라고 하죠?
네.
야, 감탄이 절로 나오네요. 그렇죠. 젊은 분들도 놀라실 거예요.
나이 많으신 분들이라 몸이 더 멋져 보이십니다.
나이 있으신데 불구하고 몸을 저렇게 만든다는 게 되게 대단하신 것 같아요.
몸짱 할아버지 경기에 너무 집중하셨는지 다리 근육에 경련이 일어나기까지 했는데요. 그래도 관심은 오직 경기 결과뿐이시더라고요.
잘한다고 최선을 다했는데 결과로 봐야죠.
사실 경기 전부터 컨디션이 썩 좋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그 누구보다 열정과 최선을 다한 경기였습니다.
전에보다는 뭐 조금 그 하지만은 그래도 막 그런 대로 좋았습니다.
최근에 좀 건강이 안 좋아지셔서 이 대회 출전하는 걸 좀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무사히 시간 내에 좀 마무리 잘 하셔서 기분이 좋네요.
계속되는 남성 참가자들의 경기, 몸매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자신감과 쇼맨십인데요. 위풍당당 화려한 근육 자랑에 객석 여기저기서 환호성이 쏟아져 나옵니다.
야, 저 실제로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저도. <laughs> 남자인데도 궁금하네요.
아, 경기 규칙은 몰라도 보는 재미가 있어요. 아저씨들이 열심히 한 것 같아서 보기가 좋아요. 아, 오늘 몸 좋은 사람들 보니까 눈이 호강하네요.
모든 경기가 끝나고 한바탕 즐거웠던 대회도 이제는 대막의 시상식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어? 상 받으신 겁니까?
네, 받으셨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어, 정말 멋지세요. 제가 다 뿌듯하네요.
대상포진이 걸려갖고 지금 삼 개월 넘게 고생을 하고 있거든. 그 영향이 막 쥐가 나고 이러는 건 지금 이게.
그래 잘했어요. 이만큼 한 게 어디고.
그리고 영광의 일 위를 발표하는 순간 트로피와 함께 일 등의 영광이 참가번호 백이십팔 번 선수에게 돌아갔습니다. 정말 축하드려요.
야, 뭐, 아유, 몸을 보니까 일 등 하실 만하네요. <laughs> 예.
어, 여자친구 분이신가 봐요. 눈물까지 흘리시네요.
고생 많이 했으니까요.
너무 고생한 걸 봐서 <laughs> 기뻤어요.
너무 다들 감사하죠. 이제 이거 보디빌딩 이게 준비하는 게 뭐 좋아서 하는 거지만은 남들한테도 피해도 많이 주고 하기 때문에 다 감사한 마음으로 더 열심히 앞으로 더 한 발 더 나아가겠습니다.
건강이 허락하는 한 계속 뭐 놀지 마라 할 때까지 놀깁니다.
우리에게 포기란 없다. 강인한 육체미와 함께 폭발적인 에너지로 가득했던 미스터 앤 미즈 창원 선발대회. 탄탄한 몸매만큼이나 뜨거운 열정과 노력이 있어 더욱 빛나는 현장이었습니다. 네, 미스터 앤 미즈 창원 선발대회 전해드렸는데요. 두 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네, 아우, 정말 화끈한 축제 현장이었습니다. 그 칠십이 세 몸짱 할아버지 김창도 씨, 웬만한 이십 대, 삼십 대 저는 뭐 비교도 안 되고요. <laughs> 대단합니다. 멋지십니다. 근데 그 매일매일 정말 관리를 하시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트레이닝을 하신다고 하고요. 식단도 꼭 저염식으로 드신다고 합니다. 원래는 생선회를 가장 좋아하셨는데 왜 생선회 초고추장에 찍어서 먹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좀 피하신다고 합니다.
네, 역시 좋은 몸매를 유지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네요. 그 혹독한 트레이닝도 필요한데 식단 조절도 중요하잖아요.
네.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아, 이걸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육체미를 가꿔야 하니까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게 아닐까요? <laughs>
예, 이 보디빌딩이 정말 쉬운 종목이 아닙니다. 계측 때도 그렇고 좀 전에 그 참가자들 얘기 들어보면 그 하루를 위해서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합니까?
네.
정말 대단합니다. 네.
네, 그리고 대회에서 심사위원들 앞에서 취하는 포즈들도 가볍게 취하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근육을 짜내야 하기 때문에 체력 소모가 굉장히 크다고 합니다.
네, 오늘 눈도 호강하고 마음까지 훈훈해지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도 한 주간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